여러분, 민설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제 친구 지영님께 드릴, 아, 유튜브 활동 지영님께서는 안 해요. 네, 지영님께서 저한테 미니어처 토핑이나 아니면 뭐 제가 만든 것들 <clears throat> 주려고 했어요. 아, 그님은 제가 지, 어떤 지영이냐면요. 아이씨, 왜 이러니? 이렇게 지영이라는 이름인데요. 자영으로 보이죠? <laughs> 이게 또 뭐라고 썼는데 제, 제 친구는 지영을 이렇게 불러달라고 해요. 지영, 영어로 지영, 이렇게 지영, 지영 이렇게 카카오, 카카오톡이란다. 카카오 그룹이라는 앱이 있어요. 카카오 그룹에서도 지영이라는 닉네임을 가지고 있는 친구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지영. 아, 목요일날 갖다 주기로 했는데 지금 오늘 토요일인데요. 맨날 시험 보니라고 맨날 깜빡깜빡 했어요. 시험 공부하다가. 먼저 이거는 저만의, 제가 만든 거죠? 저만의 그 뭐라고 해야 되니? 떡꼬치? 그런 걸로 볼 수 있는데요. 소스가 레진 사기 전이어서 별로예요. 여기 구멍은 이쑤시개 있었는데 뺐어요. 이거는 틀 없이 만든 케이크인데요. 틀 없이 만든 케이크. 네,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 아, 이것들은 덤이에요. 덤은 이렇게 토핑들 잘라놓은 것들이랑 망고 토핑, 제가 직접 만든 망고 토핑 두 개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스틱으로 된 밀레브리 그 토핑이랑 이건 떡 토핑이에요. 그다음에 이거 덤으로 스티커를 줬어요. 네, 이렇게 지영님에게 줄 선물들이었고요. 제 친구니까 막 교환하시고 하신 분들은 아니 왜 그 사람부터 먼저 해주세요 이러시는 분들 있을까봐 미리 제 친구라고 말해두고 하는 겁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민설이었습니다. 구독 많이 해주세요. 안녕. 왜 초점 안 잡히니? 네, 안녕.